사형은 인간의 생명을 박탈하는 냉엄한 궁극의 형벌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형의 선고는 책임의 정도와 형벌의 목적에 비추어 누구라도 인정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만 허용된다. 현재 대한민국은 실질적 사형 폐지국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사형제는 유지되고 있지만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삼십일 이후 이십 년 넘게 사형의 집행은 이루어지지 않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사형은 사실상 가석방에 불과한 절대적 종신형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가석방은 형기가 끝나지 않은 죄수를 일정한 조건하에 미리 풀어주는 처분인데요. 사형수가 사망할 때까지 사회 복귀를 영구적으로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가석방 가능성이 존재하는 무기징역보다 강력한 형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재판부는 사형 선고마저도 가급적이면 자제하는 추세입니다. 이 말은 어지간한 범죄로는 사형 선고를 내리지 않는다는 건데요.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수원 토막살인 사건의 범인 오원춘이 사형이 아닌 무기징역을 받는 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악질적인 범죄자들을 죽을 때까지 편하게 국가의 돈으로 먹여 살려야 하는 것에는 분노가 치밀지만 악질 흉악범을 영구적으로 격리시킨다는 측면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사형 판결을 내리는 데 있어 고려되는 사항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 직업, 지능, 교육 정도, 성장과정, 가족관계, 전과 유무, 피해자와의 관계, 범행동기, 사전계획의 유무, 수단과 방법, 잔인하고 포악한 정도, 피해자의 수, 반성과 가책의 유무, 정말 많습니다. 그 인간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범죄 사실은 어떠한지, 이외에도 반성과 가책의 유무나 피해자의 회복 정도 등 수많은 사항들이 고려되어집니다. 이렇듯 복잡하고 까다로운 사형의 선고, 그러나 세상에는 그 힘든 것을 결국 이루고야 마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발생한 사건, 인간이기를 포기한 그놈의 스토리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장재진. 그는 부모의 보살핌 속에 별다른 비행 없이 청소년기를 보냈습니다. 대학에 진학한 후에도 그는 주변의 다른 대학생과 다름없는 생활을 했습니다. 그는 여러 학교를 아우르는 총동아리 연합회장 자리를 맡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가 이천십사 년 대구 중년부부 살인사건의 가해자로 세상에 얼굴을 드러냅니다. 사건의 발단은 여자친구와의 결별이었습니다. 총동아리 연합회장이었던 그는 이천십사 년 동아리에 가입한 권양과 연인관계로 발전합니다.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장재진이 말 같지도 않은 이유로 그녀에게 두 차례에 걸쳐 폭행을 가했고 결별에 이르게 됩니다. 이후 이 사실을 알게 된 권양의 부모는 그의 부모에게 찾아가 휴학을 지시했으며 그는 자연스럽게 총동아리 연합회장 자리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모든 것이 자기 잘못 때문에 벌어진 결과였지만 이 자식은 반성을 하기보다는 정신 나간 생각을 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피해자들 때문이라는 망상을 펼칩니다.
이후 그는 수일에 걸쳐 치밀하고 치밀하게 사건을 계획합니다. 둔기와 칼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바닥에 피가 흐를 경우 응고시켜 처리할 목적으로 밀가루를 준비하는가 하면 범행 후에 쓸 갈아입을 옷, 붕대, 소독약까지 철저히 챙깁니다. 자, 사건 당일이 되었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그는 배관수리공으로 가장해 피해자들의 집으로 들어간 후 권양의 모친을 칼로 찌르고 둔기로 내리쳐 살해합니다. 그리고 이 광경을 보고 도망가려는 권씨 부친을 뒤따라가 망치로 머리를 수회 내리치고 흉기로 찔러 살해했습니다. 도가 넘은 잔혹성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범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날 새벽 권양이 집에 귀가하면서 범행은 계속됩니다. 장재진은 그녀에게 모친의 시신을 보여주며 부친까지 죽이기 싫으면 자신의 말대로 하라고 협박하며 그녀를 여러 차례 강간합니다. 이미 그녀의 부친은 죽은 후였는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사람 목숨을 가지고 미친 게임을 벌였던 겁니다. 범행 장소를 빠져나온 그는 자신의 자취방에 돌아가 술을 마시고 숙면을 취했습니다. 죄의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모습이었습니다. 경찰에 붙잡힌 그는 이런 말을 남깁니다. 자, 이제 이자에 대한 사법부의 판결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에게는 사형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일 심 사형, 항소했지만 이 심 사형, 그리고 대법원이 상고를 기각하며 형 확정. 이천십 년 이후 오 년 만에 사형이 선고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사법부의 결정이 왜 이러했는가? 판결의 주요 내용은 이러합니다. 자신의 잘못에서 비롯된 결과임에도 반성하지 않고 범행을 결의하고 감행했다. 범행 준비가 매우 주도면밀하고 범행 방법이 매우 잔혹하다. 피고인은 자신의 욕구 통제에 어려움을 보였고 피해자들 측에 책임의 일부를 전가하기도 하는 등 진심으로 뉘우치는지도 의심된다. 범행 종료 후 식도를 구입하는 등 추가 범행을 계획한 것으로 보인다. 피해자가 극심한 고통 속에 치료를 받고 있으며 신체적, 정신적 후유증은 계속되고 있다. 피고인 측이 피해자 측에 대해 피해 회복 노력을 기울였다고 볼 아무런 자료가 없다. 그러므로 상고를 기각하기로 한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결국 그의 범행은 앞서 이야기했듯 책임의 정도와 형벌의 목적에 비추어 누구라도 인정할 수 있는 특별한 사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형 판결을 받을 정도로 충분히 말입니다. 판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행 법제상 사형제도가 존치하고 그것이 합헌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한 법정 최고형으로 사형이 규정되어 있는 범죄에 대하여 최고형을 선고함이 마땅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사형을 선고하는 것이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하지 않을 수 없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끼니 거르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